안녕하세요. <laughs> 11월이 접어들고 여러분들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laughs> 날씨가 쌀쌀하니까 생각보다 <laughs> 약간 움츠리나요? 아닌데 괜찮습니다. 우리는 뭐 코로나도 지나갈 거고요. 이걸 넘어서서 우리의 꿈을 이뤄가고 있으니까요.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고요. 11월에 그죠, 월요일 지나고 화요일입니다. 이번 주 주제는 여러분들께 계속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좋은 사람을 찾아서 어떻게 키울 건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제는 좋은 사람을 찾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네 가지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뭐 그 이야기는 뭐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야기라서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그걸 중심으로 움직이셔야 하고요. 그렇게 찾아낸 사람, 예를 들어서 물론 그때그때 좀 다르긴 해요. 되게 간절한 사람도 있고요. 아, 조금만 더 애쓰면 좋을 것 같은 사람도 있고요. 생각보다 좀 느리게 움직이는 사람도 있죠. 괜찮아요. 빠르게 움직이고 느리게 움직이고 차이가 아니고 그 사람 마음속에 얼마나 더 나은 삶을 향한 마음이 강렬한가가 중요한 거고요. 그런 그가 나타나면 여러분들이 그걸 어떻게 키워낼 건가에 관한 부분이에요. 어떻게 키워내죠? 일단 찾아냈으니까 알아서 키우나요? <laughs> 맞습니다. 뭐 물론 우리 시스템을 우리가 함께 하기 때문에 내가 좀 미숙해도 스폰서가 있고 그 위에 스폰서가 있기 때문에 서로 협력해서 그걸 키워나가면 되니까요. 믿음을 가지시고 이동훈 박주희 패밀리에서 충분히 키워낼 수 있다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모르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문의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입니다. 좋은 사람을 찾아냈다면 그를 어떻게 키워낼 건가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 그죠? 그 사람은 간절한 꿈이 있어서 나왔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대부분 그 사람이 간절해서 나오긴 했는데 그 간절함이 리얼하게 느껴지는 생생한 꿈이 되기까지 시간이 걸려요. 왜 그러냐면 우리 모두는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면서 살아가요. 뭐 자영업을 하든 아니면 직장에 다니든 아니면 본인의 어떤 프리랜서로 뛰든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그 일에 빠져서 내가 원하는 삶을 분명히 있기는 해요. 아, 이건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지만 구체적이지 않아요. 명확하지 않고. 그래서 막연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15년 전에 암웨이를 처음 만났을 때 제가 암웨이를 왜 했겠습니까? <laughs> 원하는 삶이 있었기 때문에 했겠죠. 당연히. 여러분들도 아마 그러실 거고. 근데 네가 원하는 게 뭐야? 라고 구체적으로 써보라고 하니까, 그죠? DBC 때 우리 꿈 쓰잖아요. 좋은 집, <laughs> 많은 돈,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막연해지는 거예요.
좋습니다. 좋은 사람을 찾아냈다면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이 생생하게 꿈꿀 수 있도록 터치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생생한 꿈을 터치하려면 그가 느끼게 해야 되거든요. 말로 설명하는 게 아니고, 뭐 방법은 다양합니다. 책을 줄 수도 있고 오디오를 줄 수도 있고 뭐 스폰서가 상담을 할 수도 있고 여러 사례들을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요. 정말 정말 중요한 거는 그가 생생하게 꿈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생생하게 꿈꾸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단계별로 꿈꿀 수 있도록 이야기해야 된다는 거죠. 1년 뒤에 본인이 원하는 삶, 그죠? 보통 저 같은 경우는 52살인 53세 나의 모습, 55세 나의 모습, 그때 우리 아이는 몇 살이고 그때 우리 아이들한테 뭘 해줄 건지, 우리 부모님은 몇 살인데 그때 나는 우리 부모님한테 뭘 할 건지, 부부라면 부부의 나이가 어떤데 어떻게 할 건지, 단계별로 이렇게 꿈꾸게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혹은 실은 좀 늦게 결혼을 했다든지 아이가 많이 어리다든지 막내가 되게 어리다든지 이렇게 하면 그런 나 10년 뒤, 예를 들어서 애가 뭐 13살이에요. 그러니까 10년 뒤 23살이 되잖아요. 근데 저는 10년이 지나도 <laughs> 62살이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는 아직 23살, 아직 과연 독립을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물론 그건 현실 점검에 관한 부분이긴 하지만 그런 단계적인 꿈들. 또 두 번째는 뭐냐면 사례별로 설명을 해주는 거죠. 왜냐하면 그가 느끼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생생하게 느끼게 하려고. 오늘의 주제는 그가 원하는 삶을, 원하는 꿈을 생생하게 느끼게 해주도록 여러분들이 이제 터치하는 부분인데, 단계별로도 하고요. 또 사례별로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사례별이라는 거, 우리가 보통 꿈판 쓸 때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하고 싶은 거, 해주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거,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행을 간다면 뭐 그가 로마를 가고 싶어요. 그럼 로마를 언제 갈 건지, 누구하고 갈 건지, 가서 뭘 할 건지에 관한 구체적인 꿈을 생생하게 꿈꾸도록 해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들이 그거를 매일매일 터치하셔야 돼요. 간절한 사람이 나오면 행동이 좀 다르거든요. 막 하려고 애를 쓴단 말이죠. 근데 그 행동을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도 훨씬 더 중요한 건 그가 그 행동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꿈이 이루어지는 꿈을 상상할 수 있도록 생생하게 터치해 주시는 여러분들의 노력이 필요하고요. 오늘의 주제는 그렇습니다. 간절한 사람이 나왔다면 그가 그의 간절한 꿈이 아직은 막연하고 뭐 러프하고 이렇거든요. 뭉뚱그려져 있단 말이죠. 그거를 세밀하게 터치해서 그가 더 리얼하게 꿈꿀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터치하고 꿈꾸게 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게 내가 설명하는 게 아니고요. 그가 상대가 느낄 수 있도록 안내하시는, 지금 리더를 키우는 부분에 있어서 생생하게 꿈꿀 수 있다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관한 얘기를 오늘 하고 있거든요. 오늘 화요일의 주제입니다.
좋은 사람을 찾아서 키워나가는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이거는 지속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그 사람의 움직임이 지속적일 수 있고 훨씬 더 발전되는 거니까요. 좋습니다. 좋은 파트너를 찾고 그를 키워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오늘 주제, 그가 간절한 꿈이 있잖아요. 그걸 생생하게 더 디테일하게 꿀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터치하고 안내하고 해주실 수 있다면 아마 그의 행동을 훨씬 더 멋지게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을 거라고 하고요. 생각하고요. 수요일 주제도 <laughs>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